저희 뭐 오늘은 어떤 조합으로 가나요 또?
아, 뭐 섞어서 가볼까 오늘은?
하던 대로 가자. 까먹었어.
까먹는데.
그냥 알아서 먹으면 되는 거야.
어?
아, 어렵다 어렵다. 생각해보니까 어렵다.
미안해.
그럼 우리 오늘 카양겔하고 빠잉인 거지?
아니, 근데 뭐 자랑할래?
약간 숨겨 모르게 진팀 술 내기, 술값 내기.
괜찮네 괜찮네.
형이 생일인데 토요일날?
어? 명훈이 생일이야?
명훈이 생일.
그래, 명훈이 생일로 하자.
손편지 쓰자.
손편지.
없는데?
동숙이 형 쉬다 왔어 나처럼 로아? 오늘 왜 그래?
아니 이거 약간 포셔. 근데 이거 가능?
아이, 에스더 8강인데 포셔가.
아, 클리어. 스모킹. 아빠 먹지.
어?
아, 아니에요.
아니 아직 못 깼다고?
깼는데? 깼는데? 깼는데?
성클인가요?
아, 이걸 언제까지 성클 타령할래? 첫 주차에 성클이 중요한 것이지 언제까지 성클 타령할래 진짜.
첫 주차에 성클하면 뭐하노? 다음 주에 죽는데.
아니 돌리야, 너 저번 주도 눕고 저저번 주도 누웠잖아 너.
동숙이 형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우리 일리아칸 때 약간 형을 신뢰하지 못할 수가 있어.
삼시가 지금은 신뢰해?
더 떨어진다는 거지 여기서. 지금 안 그래도 에스더 때문에 붙잡고 있는 신뢰인데 지금. 동숙이 많이 해이해지긴 했잖아.
아니 에스더 구강 언제 나오냐고! 신뢰 회복해야 된다고!
에스더 구강하면 누워도 인정이지.
그러니까 신뢰 회복하려면 에스더 구강밖에 없는데 지금.
형 믿고 있는 게 하나 있긴 해. 그것은 마르지 않는 샘물.
마르지 않는다.
항시 충전 중. 성공! 아니 씨.
아, 동숙이 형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오늘 잘 안 된다 오늘 게임이.
다음에 잘 되는 날이 있을 거야 형.
삼식아, 너도 그냥 이번 주만 그런 거잖아. 넌 원래 엄청나잖아.
죄송한데 어디서 저기 침 냄새 나거든요.
돌리씨, 당신이 침 냄새 제일 심했어요.
에? 에? 아니 그래서 언제까지 과거에 살 건데 현재를 기억해야지.
아, 이거 안 된다. 심판에서 다 반시계. 물정 12시 아니야?
너무 아파.
잠깐 나 뭐하냐?
아, 나 물약 하나 먹어야겠다. 너무 아파. 나이스.
잠깐 나 뭐하냐? 잠시만요. 내사.
아니 뭐야?
아니 나 민사로 다 부쉈어 씨발.
다시 하면 되지 뭐.
잠깐만 내연.
잠시만 여기야?
나와.
아, 근데 말만 들어도 보여.
늦었다 지각이야.
뭐야 너네 아직 못 깨고 있니?
네, 달려가는 중.
좀 더디네.
여기 가운데 떨어져, 가운데 떨어져, 가운데 떨어져.
이게 안 되냐?
이거 거울로 하는 게 편해.
갈리오나 해 그냥.
뭔 거울이요?
넌 갈리오요.
겹쳐서 안 들린다.
아, 이제 디코 탓이야? 죄송해요 퍼클 팟에 저희가 신뢰를 범해서.
아니야, 쟤는 퍼클 아니에요.
아, 쟤는 퍼클 아니래. 바로 손절. 그렇긴 해. 미운 오리 새끼긴 해.
차별하지 말라고.
뭐해 삼식아.
삼식아 뭐해?
뭐야?
뭐해?
그럴 수 있어 삼식이. 그럴 수 있어.
더럽게 못하다. 더럽게 못해.
저럴 줄 알았어.
삼식아 인간미 있다 너.
아, 칸형 걸려줘.
왜?
아, 갈리오 하고?
아, 나씨 걸려달래.
갈리오 갑니다.
아니 진짜 이씨. 우리는 깼는데 퍼클부한 또 당연히 깨셨겠지요? 퍼클부한 또 당연히 깨셨겠지요?
그 얼어두번 빨이었네.
어, 돌아왔다! 18에서 oh my! 두 개째!
이거 지금 한 번 더 먹으면은 형도 다음 주에 졸업이야.
아, 되나 그게?
형 엑스더잖아. 우리는 50개면 졸업이라서.
아, 맞네. 무기를 안 하니까 무기가 25개 들어가는데. 이게 1억짜리지. 이게 9천만 원짜리고.
짐승값 한다.
아, 2조를 산다.
아, 2주를 샀어. 시간을 샀다고 지금.
근데 그거 6강도 할 수 있음. 굳이 8강 갈 필요 없음.
Good! 따봉! 대머리 good.
우리 이거 우리 그 시간 나누는 거 몇 시?
명훈이가 참 거기서 업둥인가?
아, 형 그때도 캐리했잖아.
여기 좀 구경 좀 해볼까?
11시 6시.
아니
형
뭐해 뭐해. 야, 거기 내 거잖아. 여기 내 거 아니었어?
잠깐만. 아, 나 이거 배템 잘못 들었어.
이런 식으로 긴장감 유지 안 하면 서로에 대한 신뢰가 이거 깨져요. 집중 좀 해주세요.
많이 낮아지는데 지금?
깨져요.
아, 나 이거
이 형도 못 먹었네. 아, 뭐해 그냥 이거 퍼 그냥 꺼드럭거리더니 잣도 없어.
아니 그거
진짜 김뚜띠님이 얼마나 싱싱한 거야 진짜. 저런 것들을 데리고.
나 흡성대법 당했다.
나도.
흡성대법 당했다.
아, 이게 퍼클팟에 이상한 놈 한 명 들어오더니.
그니까 우리 얼마 써?
한 번 더.
좀 그래.
물 제대로 우리네.
그니까 리퍼 와가지고.
아까 쌍리포로 간다고 해서 카톡으로 말했잖아 이 새끼들아.
뭐하냐 너 지금?
뭐해?
진짜 그 새끼들의 재탄생. 이게 그 새끼들이지 이게.
흑성대법 당해서 흑성대법.
좀 네가 쓰다가 네가 빨린 거잖아 지금. 동수경이랑 퍼클 못할만 했네.
약간 그런 면도 있긴 했어. 없지 않아 있긴 했어.
당연한 수순이었어.
아니 동숙 형.
뭐?
형 그럴 거야?
누군데?
근데 명훈이 형
근데 확실히 오더가 중요하긴 하다. 여기는 좀 중구난방. 여기 포셔가 깔끔하거든. 아니 혹시 뭐 김뚜띠님이 오더도 하셨나? 아니 그냥
아, 오다는 우리가 서로 서로 했지.
해봐. 해봐.
오다 집중해. 오케이. 가운데 심포.
아니 다주야, 그 오더가 아니고 짓거리는 거잖아. 너의 스킨에 대해서.
가운데 심포.
아니
아, 브리핑. 아, 그건 브리핑이잖아. 브리핑.
아, 이거 되게 중요한 브리핑이에요.
이번 try만 보고 가야겠다. 이거 뭐 밤새 깨겠다 이러다가 진짜.
뭔 소리여.
이번 try가 마지막이요.
보여줄게.
노돌리 패턴 나와.
노돌리 패턴.
아, 됐다 됐다.
왜
이렇게 다들
제일 먼저 실패한 사람 30. 근데 칸형 try 할 때 입국 딜 아니었습니까?
나? 아니 나 야 엔도야 말 좀 해봐라. 나 솔직히 명훈아, 나 솔직히 기믹 파에 내가 거의 좀 많이 했잖아. 우리 try 때는.
그래?
역시 역시.
아니 게임 차라리야.
왜 내 걸 왜 먹어? 형이 여긴데.
영어 두 개 다 검은색일 것 같은데 아래?
어디 어디? 흰색 알려 흰색.
야야야야.
명훈아 이거.
아 오케이. 먹고 갈게 먹고 갈게. 아 그냥 아 형, 나 누나 이거 아니야 이거 누나. 이거 누나. 이거 아니었어.
찍어봤어 미안해 틀렸네.
와 멋있다.
아, 아깝다.
아니 삼식형이 내 거를 갑자기 처먹었다니까?
아니 니가 먹은 게 아니라 나도 내 거 먹은 나를.
뭔 개소리야 내 구역에 왔구만.
너 너무 지금 그 배운 대로 하려 그래 너.
아니야 삼식아 우리 파티에서 그따구로 안 가르쳤어.
야
레이저 조심 레이저 조심.
아니 근데 약간 억바당했는데? 어어어어 통에 구멍 난 줄. 채워도 채워도 계속 물이 빠져가지고 바닥에 구멍 난 줄 알았다.
콩쥐파티 식사해.
명훈이 호시탐탐 지금 지켜보는 중.
한 명만 뒤져봐. 지옥 끝까지 그냥 따라가줄 테니까.
지옥 혼자 가 있어 그냥.
너 이게 지옥이야.
이미 니들이 보냈어요.
아, 좀 조용했으면 좋겠는데 명훈이.
그러니까.
야, 근데 명훈이 부캐팟에서 영웅이었는데 여기서 이런 하대를 받네.
나 못 참겠어 그냥 여기 이 혈연들이 그냥 어?
아유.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자녀 결국에는.
돌리야, 너 또 투사야? 넌 뭐 하는 거야 거기서?
나 용박사계잖아 이제.
그러면은 워로드 하는 게 팀에 도움이 되지 않나?
그러면 골드 주던가?
<laughs> 그냥 배마하자.
맨입으로?
배마해야 돼.
배마하자.
돼.
배마하자.
골드 주던가.
배마하자.
돼.